우리가 드릴 예배, 이제 에스겔에서 계속 하나님의 성전을 외부부터 내부부터 또 계속해서 제사장의 직분에 대해서 성소에 대해서 쭉 얘기하다가 이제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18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 대로 첫째 달 초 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하나님께 들어갈 때는 빈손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때는 항상 성소에 정결하게 하게 하여 희생제물, 19절에 보니까 속죄제 희생제물을 피를 가져다가, 그래서 번제에서 피를 뿌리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2절에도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27절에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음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산다. 구약에는 짐승이 죽어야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일회용이었습니다. 또 죄를 지면 짐승을 또 잡아야 했습니다. 신약에 와서 그것을 철폐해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죄를 위하여 죄 없는 분이, 죄가 전혀 없는 그분이 인생이 되셨습니다. 왜 100% 하나님, 왜 100% 인간이 돼야 되냐? 그것은 100% 하나님이어야 죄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죽음을 이긴 종교가 어디 있어요? 많은 교훈과 많은 도덕과 많은 윤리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긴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사람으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담의 피가 흐르는 온 인류는 죄 안에 가둬졌습니다. 그러니까 100% 하나님이야 살아나죠. 그러니까 100% 하나님이어야 되죠. 그럼 100% 인간이어야 되냐? 왜 인간이어야 되냐? 우리 대신 죽으려면 100% 인간이어야 돼. 왜? 99%도 안 됩니다. 50%도 안 됩니다. 짐승 죽어보십시오. 짐승의 피 흘려봐야 그것을 알려준 것에 불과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불과하지. 또 내 이름은 짐승을 또 잡아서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완벽한 인간입니다. 그리고 죄가 전혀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100% 인간 손을 잡고 100% 하나님 손을 잡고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구속사를 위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손을 합해지게 만드신 분이 예수님이 다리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속적 죽음, 속죄, 그래서 예수님의 피가 필요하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희생제물 피, 그래서 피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 그래서 피로 정결하게 한다, 그 말씀이죠. 21절에 첫째 달 열 나흘째다 유월절 기억나시죠? 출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는 신들을 다 멸하는 것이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우방, 메뚜기, 흑암, 그들이 다 섬기는 신들을 전부 심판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장자의 죽음, 첫 새끼, 첫 자녀, 첫 가축 없는 집이 거의 없겠죠? 다 초상집인 거죠. 그러나 유독 유월절 Passover예요. 유월 된다. 나는 어렸을 때 유월 달에 있는 절기인가? 그렇게 생각해요. 모르니까 한문을. Passover, 넘어갈 유자, 유월 넘어간다. 저주가 넘어간다. 가난이 넘어간다. 죽음이 넘어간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이것도 피, 14일 동안 가지고 있는 어린 양을 피를 뿌려서 그 피를 양푼에 담아서 문인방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어떤 것도 섞일 수 없다. 누룩 없는 떡, 진설병을 먹는 거죠. 맛없죠. 그것도 서서 또 먹어야 돼요. 허리띠를 졸아매고 지팡이로 급히 나가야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에 급히 준비하라. 마태복음 감람산 다락방 강론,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실 때 마지막 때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 세상 마지막 때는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날 것이다. 근데 너는 급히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라. 노아의 때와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 멸망하는데 뒤돌아보다가 롯의 처는 소금 기둥이 되었다. 뒤도 돌아보지 마라. 이 세상에 있는 돈과 명예와 권력과 스펙과 젊음과 모든 것들은 다 지나고 우리 목숨을 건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이 세상에 영원한 거 찾아보십시오. 영원한 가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예수, 예수. 어제 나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어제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미국의 목사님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설교하기를 꺼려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꺼려하고 예수 이름을 부르기를 꺼려한다니 기가 초풍할 일입니다. 이런 일을 너희가 보리라, 보리라, 보리라. 우리나라에도 그렇게 될지 언제 압니까? 여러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신대학교에서는 이한열이 죽었을 때 신학생들이, 그래 목사가 될 사람들이 이한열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는 직접 들었습니다. 그걸. 이런 세상입니다. 신학교에서도 뭘 바라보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 예수님만을 높이는 교회, 우리 호수교회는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교회 된 줄 믿습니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재직들 예수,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다가 가는 우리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의 보혈이요. 여러분, 천국 문 앞에 섰을 때 예수 이름 없으면 꽝입니다. 예수님을 높이다가, 예수 이름을 부르다가, 아침에도 예수, 낮에도 예수, 기도할 때도 예수, 후렴구로 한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 붙이는 이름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예수의 사람. 유월절 어린 양 피, 첫 달 열에 유월절 7일 동안의 명절을 지키고 누룩 없는 떡을 보랴. 예수님을 상징한 거예요. 예수님. 그날의 왕은 자기 땅에 이 땅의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속죄 대신 그 평의합니다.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 태워서 드린 제사죠. 이레 동안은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야 숫양 7마리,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 다 속죄제, 또 속죄제를 갖추어 수송아지 한 마리를 밀가루 한 에바와 숫양 한 마리야 한 에바에 밀가루 한 에바에 기름 한 힌씩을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 번제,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 것이니라. 새 성전에서 드릴 거룩한 예배의 모습입니다. 에스겔서 45장 21절에도 첫째 달 14일째 날에 유월절을 7일 동안 지키고 누룩 없는 떡을 먹어라. 급히 예수님 오실 때는 급히, 여러분 마지막 때는 급히 준비해야 돼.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초막절, 유월절, 초막절, 감사절, 이런 모든 절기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모든 예배예요. 번제, 5대 제사가 있습니다. 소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모든 제사들 종류. 우리가 예배를 얘기합니다. 예배. 아침에도 예배, 저녁에도 예배.
우리 인생의 목적, 바이크 왜 만들었어요? 소리 나라고. 전등불 왜 만들었어요? 불을 밝히라고. 옷을 왜 만들었어요? 따뜻하게 입으라고. 종은 왜 만들었어요? 소리 내라고. 신호를 주라고. 컵은 왜 만들었어요? 물 담으라고. 손수건은 왜 있어요? 잘 닦으라고. 다 이 물건 아무것도 없는 미물도 의미가 있이 존재해요. 가치가 있다 이 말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든 우리 인간이 왜 만들었냐고요? 왜 태어났냐고요? 왜 사냐고요? 예배하기 위해서. 따라합시다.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만든 목적은 당신과 교제하고 하나님 당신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새와 짐승과 벌레와 이 세상의 땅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은 incarnation, 교제하지 않습니다. 타력에 의해 존재해요. 그냥 자연 법칙이라는 걸 줘서 존재해요, 스스로가. 그런데 인간만큼은 당신과 교제하기를 원해요. 대화하기를 원해요. 예배하기를 원해요. 예배 속에 대화가 있고 예배 속에 찬양이 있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 앉혀놓고 손주들이 엄마 앞에서 짝짝꿍 도리도리 짝짝꿍 송아지 송아지 노래를 하고 율동을 하면 얼마나 이뻐해요. 얼마나 이뻐해요. 없는 용돈을 줍니다. 주려고 생각 안 했던 것을 사탕을 사줍니다. 왜? 그냥 이쁘기만 한 거예요. 노래만 불러도. 우리가 그런 겁니다. 이것 주시오, 저것 주시오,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봐도도 아침에도 찬양, 저녁에도 찬양, 오늘 또 예배합니다. 오늘 또 찬양합니다. 오늘 또 새벽 예배 드리고 또 수요 예배 드리고 저녁 예배 드리고 금요 예배 드리고 그저 그저 예배합니다. 생일이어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 살아서 감사하고 일주일 있어서 감사하고 그저 그저 모든 것이 예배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목적을 이루어드리니 예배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 번제가 있고 속죄제가 있고 이런 것은 예배의 종류입니다. 우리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내 삶의 우선순위 최고의 하나님의 예배 드린 자리는 무엇인가? 예배 드리는 거예요. 46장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안뜰 동쪽 향한 문은 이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엿새 동안에 뭐 해다 돼요? 너희가 육신을 위해서도 살아야 된다. 아담의 죄가 흐르기 때문에 살아라. 그래서 주일날 안식일만 지키라. 안식일 엿새 동안 일하고 또 안식일에 열어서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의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고 감사제를 드리라 드리라. 예배는 사실 드리는 게 심하네요.
예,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다 주신 거잖아요. 예배 시간은 제발 드릴 연습을 해라. 묵도로 드리고 대표 기도로 드리고 성가대, 이번 주부터 성가대 찬양해서 코로나 때문에 보는데 성가대 찬양이 회복돼서 성가대가 찬양을 우리를 대표해서 연습해서 멋있는 하모니로 드리고, 여러분 달란트 있는 사람 찬양하세요. 대표 기도 찬양을 드리고 대표 기도도 드리고, 그렇죠? 다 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몸도 드리고 헌금 기도도 드리고 헌금 찬양도 드리고 반주 시간 다 드리고 봉사를 드리고 다 드린 거네. 받는 건 말씀만 받아. 그리고 또 뭘 받아요? 축도 받아. 그리고 어디 있어? 없어요. 받는 게 뭐 있어요? 주일 예배 때 순서를 한번 보십시오. 설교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설교 시간만 되면 예배 안 늦었구나. 그러면 안 돼요. 예배 적어도 10분, 20분 전에 와야지. 예배 시간 딱 맞춰서 오고. 평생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주 못된 습관이에요. 대통령 만날 때 시간 딱 돼서 갑니까? 또 외국 여행할 때 비행기 탈 때 딱 시간 돼서 갑니까? 못 타요. 그렇잖아요. 세상에 중요한 사람 만나고 세상에 여행을 가려고 해도 얼마나 일찍 들어서 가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래 주일날마다 늦어? 안 되죠. 가끔 늦은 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늦을 수 있어요. 바쁘니까. 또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러나 항상 늦어요. 항상. 항상 늦어. 아주 도대체 무슨 습관인지 모르겠어요. 항상 늦어. 아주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주일날마다 늦어. 아주 주님이 뭐라고 한 사람이 성경에 이사야에서 구역질 난다. 내 땅 오지 말아라. 구역질 난다. 내 땅 오지 말아라. 내 땅을 밟는 것도 귀찮다. 기도 드린 것조차도 듣기 싫다고 이사야에서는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을 얘기합니까? 아주 형식적이고 의식적이고 율법적이고 어쩔 수 없이 종교심을 가지고 예배하는 걸 싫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 관계인데 종교가 아니라고요. 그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얘기한 건 아닙니다. 그런 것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에 서고 제사장은 그 번제 감사제 드리고 군주들에게서 드리고 문통 밖에 그 문까지 저녁에 닫지 말고. 그 나라더라. 이 땅에 3절입니다. 안식일과 초월에 이 문 입구에서 여호와 앞에서 예배할 것이며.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할 것이며. 예배라는 단어가 나오죠. 나 여호와 앞에서 예배하라. 이 모든 통칭은 예배예요. 안식일 지켜 예배하라. 우리가 사는 목적이 뭐라고요? 예배하기 위해서요.
자식 성공하기 위해서요. 오늘 또 일 나가기 위해서요. 그건 다 2번이에요. 2번. 1번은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계속 얘기하죠. 보혈, 흠없는 숫양 한 마리. 그 소제는 숫양 하나는 밀가루 한 에바, 모든 어린 양에게는 그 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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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이고, 다 힘대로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드리다가 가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드리다가 주다가 가는 인생. 힘대로 할 것이고 밀가루 한 에바에 기름 한 힌씩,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6마리의 숫양 한 마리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귀한 거예요. 주일날 오늘 또 맨날 평상시하고 똑같이 입으면 안 돼요. 주일날만큼은 세요. 성도님들이 넥타이 하나만 사줘도 꼭 저는 주일날 먼저 이렇게 하려고, 와이셔츠를 하나 사줘도 주일날을 먼저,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께 먼저, 가장 소중한 것을 먼저. 그래서 귀한 것, 모두가 흠없는 것, 점없는 것. 7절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수송아지를 밀가루 한 에바, 숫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이며 모든 어린 양에게는 그 힘대로, 계속 나오죠. 힘대로 정성껏 드리라. 하나님께는 최고 좋은 것을 밀가루 한 에바씩 드리고, 군주가 올 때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도 그리할지라. 문, 그 문을 통해서. 닫힌 문이 있었습니다. 평일날은 닫힌 문. 우리도 저번에 배웠죠. 닫힌 문이 있어요. 세상에는 닫힌 문, 사탄 마귀에게는 닫힌 문, 하나님에게는 열린 문, 예배에게는 열린 문, 축복의 문은 열린 문. 열린 문과 닫힌 문을 잘 알아야죠. 과거 옛 습관, 옛 방법, 옛 성격은 닫아버리고 하나님께는 열린 문, 열린 문과 닫힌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열린 문, 교제하는 문, 내 마음을 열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네가 마음을 열어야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열린 문, 닫힌 문이 무엇입니까? 나는 세상에 닫혀야 할 문은 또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께 거룩한 성일날 진짜 활짝 열고 열린 문입니까? 하루 일주일 내내 내가 육신을 위해 살고 살았지만 하나님께는 주일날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 오늘 힘을 얻어야 일주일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주일이 먼저예요. 주일 월화수 목금 토 주말이 되는 거죠. 세상 사람들에게는 월요일이 첫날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주일날이 먼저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복을 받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힘을 얻어서 일주일을 살아가는 일, 믿음 되시기 축복합니다. 주일날 나는 무엇을 하나님께 잘 예배합니까? 나는 주일날 무엇을 잘 예배하지 못합니까? 망하는 사건을 통해서 나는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 시간을 목숨처럼 예배 시간을 지킵니까? 대충 이웃집 아저씨 만났듯이 구멍가게 가듯이 주일날 옵니까? 주일날 나는 새 옷단장을 하고 정성 들여서 옷부터 외모양 내 모양을 정성을 준비해서 오십니까? 헌금 시간이네. 오메, 헌금 안 갖고 왔네요. 아, 나와라 나와라. 아이고, 왜 1,000원짜리 안 잡히냐. 이렇게 해서 성의 없는 예물을 드립니까? 집에서부터 정성들의 예물을 준비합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꼭 토요일날 되면 속옷까지도 다렸다 입은 적이 나서 주일날 되면, 그리고 옷도 개켜놓고 목욕 다 하고 꼭 준비를 하고 이런 습관. 우리 어머니를 가만히 옆에서 보면 주일날 되면 일찍 일어나서 꼭 머리를 감고 소재를 다 하고 가는 모습을 볼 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시골은 또 얼마나 좀 거추장스럽잖아요. 근데 꼭 그 한복을 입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모습들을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 주일날은 최고로 최고로 하나님께 시간도 마음도 정성도 가장 아름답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축원합니다. 나는 시간과 정성을 정성껏 드립니까? 대충 드립니까? 내 신앙의 마음 자세는 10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그러나 텔레비전 보는 시간에는 얼마나 많으며 내 자신을 위해서 카페 가서 시간을 때우는 것은 얼마나 많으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죽을 때까지 0살부터 새벽 예배를 드려도 3만 번 드려요. 매일 드려도 3만 번. 예. 잠깐 있다 가는 인생입니다. 주일날만 예배 드리면 몇천 번 안 되잖아요. 1년 해봐야 52번 드립니다. 예배 시간 많지 않아요. 그런데 하늘나라 가서는 영원한 예배예요. 영원한 예배. 이 예배는 천국에 가서도 있어요. 영원한 예배. 하나님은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예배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영원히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이라니까요. 우리의 목적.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1조. 첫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하나님을 영광을 돌려라. 너희가 먹든지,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식당에 있잖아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해버리세요. 무엇을 하든지 다 all 해버리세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영광을. 천국에 가서도 우리는 영원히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예배. 왜? 내 존재 목적인데요. 내 존재 목적. 마이크가 소리 안 나면 어떻게 해요? 두드러 고치든지 쓰레기통에 번져버려야죠. 우리가 예배 드리지 않으면 뭐예요? 이거 버러지만 못한 인생이에요. 아파도 예배하고 힘들어도 예배하고 우리의 모든 어떤 형편에서든 예배하는 거예요. 왜 바울이 훌륭하고 왜 다윗이 훌륭하고 왜 다니엘이 훌륭합니까? 왜 욥이 훌륭합니까? 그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 고난 속에서도 가축을 잃고 재산을 잃고 전쟁에 실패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시간만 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실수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실수 없는 인생 봤습니까? 모세같이 위대해도 살인범입니다. 모세는 뭐 홍해를 가르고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습니까? 근데 모세도 살인범입니다. 살인범. 사람을 쳐 죽였어요. 근데 쓰시잖아요. 다윗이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대단한 것 같지만 그도 간음하고 간접살인을 했고 시체를 옮겼은 살인 유기체죠. 다윗도 죄가 있어요. 죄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요셉이 대단하고 대단하고 하지만 요셉이 죄를 안 지었습니까? 형제들을 얘기만 하면 고자질하는 얼마나 형제간을 이간시키라는 1등 사수이에요. 그 요셉도 단점이 있는 겁니다. 다 약점이 있습니다. 야곱이 그렇게 이스라엘로 변화됐지만 야곱이 사기꾼 아닙니까? 여러분, 훌륭한 인물들 전부 연약함이 있습니다. 구약의 왕사를 보십시오. 신약의 왕사를 보십시오. 끝까지 100% 완벽한 인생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주변 사람 어떻습니까? 실수 없나요? 잘못 없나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더 회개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끝까지 목적 이루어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시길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9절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 이 땅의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서 나올 때, 계속 예배 나온 거죠. 북문으로 들어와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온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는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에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 그런데 동문은 닫혔다고 했어요. 왜 닫혔을까요? 모든 예배가 내 맘대로 아닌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닫힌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 내 방식대로 드리는 것은 예배가 아니에요. 내 생각대로 드리는 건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나왔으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아야 돼요. 세상으로에서 나왔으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아야 돼요. 롯의 처처럼 뒤돌아보다가 불기둥, 소금기둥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온 것은 그 문으로 나가지 말라. 애굽에서 건짐한 유일한 살 길은 앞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배에서 유일한 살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정해진 장소, 정해진 시간, 정해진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의 질서대로 예배해라. 내가 다시 되돌아가 싶은 애굽은, 세상 문화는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배 드리며 믿음의 공동체에 나는 한 방향으로 갑니까? 내 방향으로 찢어서 갑니까? 교회 앞에 순종합니까? 내 방식대로 예배합니까? 다니엘 기도를 하십시다. 새벽 기도를 하십시다. 공동체 기도를 하십시다. 남 몰라라 내 방식대로 믿습니까? 교회 앞에 나는 순종합니까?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하는 것이에요. 내 방식대로가 아니에요. 북문으로 나가지 마라. 10절 군주가 무리 가운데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 나갈지니라. 질서죠. 명절과 성회 곧 그 소제 송아지 수송아지 한 마리, 밀가루 한 에바 양 한 마리와 한 에바도 모든 어린 양, 어린 양은 항상 예수님을 상징하죠. 그 힘대로 드려라. 예수님이 어린 양이죠. 밀가루 한 에바를 한 기름씩이니며 12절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간 후에 문이 닫힐지라. 내가 다시 돌아가고 싶은 애굽이 있으면 안 돼요. 예배 드릴 때는 믿음의 공동체 한 방향으로 가야 돼요. 감사제 여러 가지 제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들어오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오늘 또 우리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우리 호수교회 공동체가 되고, 여러분 17일 날 어저께 현수막이 왔는데 17일 날 모두 모두 치료받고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시고 또 오늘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고 직장에 나가서도 일터에서도 차 안에서도 어디 가나 우리의 삶이 예배하는 자세가 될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앞길은 열어주시고 절망에서 소망, 슬픔에서 기쁨으로 만들어주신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